계속해서 어, 자유의지에 관해서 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에는 우리 어거스틴, 음, 펠라기우스, 반펠라기우스 이것들이 에, 어, 구원에 관한 논쟁이었다. 그죠? 그 구원론, 존재론 이걸 항상 기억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구원론의 인간의 자유의지를 말한 것들은 이단으로 정죄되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게 아니라 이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왜, 그러니까 역사로 이렇게 하면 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왜 그랬느냐? 인간의 전적 타락이라고 말하면 그러니까 성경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래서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하면 전적 타락이 부정이 되는 거예요. 인간이 구원론에 기여하게 되는 거니까. 그건 성경의 인간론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실은 이런 어떤 그 영상을 볼 때, 그죠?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구원론이 빠르게 서야 된다. 그러니까 올바르게 정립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론이 삶을 지배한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구원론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면 다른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또 삶이 이 성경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유의지를 말하는데 그 자유의지가 이단으로 정죄되었다. 또 이 기분 나빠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또 특히 기분 나쁜 사람이 칼빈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말하는 사람들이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누구냐? 특히 칼빈이에요. 왜 칼빈이 싫으냐? 칼빈이 자유의지 있다 말했으면 얼마나 사람들로부터 환영을 받았겠어요. 그러나 칼빈 역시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말하면서 자유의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자유의지는 구원에 관한 자유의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음, 한식을 먹을 것인가, 우리 고유한 한식을 먹을 것인가. 그러니까 그 한식에, 그러니까 한식을 먹을 것인가, 양식을 먹을 것인가, 중식을 먹을 것인가, 뭐 일식을 먹을 것인가, 뭐 이런 그런 고민이 아니라 어, 구원에 관한 인간의 자유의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어, 구원론은 존재론이다. 구원론이 삶을 지배한다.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의미와 통일성 반드시 알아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단지 구원론, 예수 믿어서 천국 가는 것만이 아니라 삶을 지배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칼빈과 자유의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이제 다른 좋은 글들이 있지만 특히 이제 어, 이 그 김재성 박사님께서 이렇게 잘 설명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김전, 김재성 박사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삼 인간의 타락한 본성 규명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벌써 앞에 다른 이야기들을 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먼저 말하는 것이, 여기 앞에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는 예, 강의에 굳이 필요 없어서 삭제를 했으니까 위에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먼저 김재성 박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마가복음 칠 장 십사 절 이십삼 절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에 선한 것이 나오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명확하게 말했다. 성경이 말한다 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문제는 뭐겠습니까? 사실 이제 그 지난 세월에 있어서 이런 거를 명확하게 이렇게 딱 지적해주는 그런 기독교 사상가가 별로 없었다라는 거야. 근데 그 누가 했느냐? 종교개혁자들이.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이걸 명확하게 딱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이런 앞서 말했던 이 그 인간론에 관한 논쟁, 반펠라기우스의 이 신인 협력설을 말했지 않습니까? 이건 이단으로 정죄됐다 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럼 요 칼빈 종교개혁자 칼빈을 말하면은 이미 그 로만 카톨릭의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중세 말기의 로만 카톨릭의 어, 물론 인간이 죄로 인해서 본성은 믿을 수 없는 상태에 있지만 이걸 어떻게 극복할 거냐라고 할 때 그 인간 안에 어떤 본성이 있는데 그 본성이 어떻게 이제 발휘가 되느냐, 이런 게 중요한 걸 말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영향을 끼치는 게 뭐겠습니까? 어, 이런 그 플라톤주의, 또 여기는 김재성 박사님께서는 플라톤만 말했지만 그 이후에 신플라톤주의, 또 아리스토텔레스, 예, 그런 철학의 <clears throat> 영향으로 인해서 점점 이 로만 카톨릭이 이제 신비주의 영성으로 가고, 여기 지금 말했던 건 뭡니까? 이런 신인 협력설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치유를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라고 할 때 은총과 협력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 은총과 협력하는 작업을 위해서 뭘 하느냐? 결국 자유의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무게 중심이 어디로 가느냐라고 할 때 로만 카톨릭에서는, 이 로만 카톨릭에서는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이렇게 거기에 대한 관심보다, 반성보다는 그죠, 자율적인 인간의 노력과 공로, 여기에 더 많은 관심을 둔 거예요.
이게 참 이제 곁길로 가는 중요한 어떤 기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브리엘 비엘 이런 사람들은 뭐라 했습니까? 인간에게 스스로 노력하는 가운데 무엇을 성취하도록 허용하셨다. 심지어 뭐냐? 이교도들인데도 이성을 사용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반면에 칼빈은 뭡니까? 아담의 선한 본성에다가 또 다른 덧붙여진 은혜를 주실 필요가 없다. 이 말은 아담은 그죠? 창조된 아담은 그죠? 선한 본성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위에 타락한 인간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사람의 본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렇게 말하는데, 어, 이, 그, 이 중세 로마 카톨릭이 뭐냐면은 이런 금욕주의에 빠지면서 신비주의, 경건주의, 이렇게 이 구원의 길로 본 거예요. 여기 수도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당시의 수도원에 여기 이 영적인 명, 순수한 영적인 명상이라는 거, 이게 뭐냐면은 관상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벌써 그때부터 이제 그런, 아, 이 수도원 영성이 관상의 영성으로 이렇게 오염이 되어서 변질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어, 등장하는 거, 그 루터는 아담이 타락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파괴되었다 이렇게 말했고, 그래서 도덕적 탁월함과 능력이 완전히 상실되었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칼빈 역시 뭐예요? 이게 영혼과 육체를 나누는 플라톤적인 이런, 어, 구분 이런 걸 부인했어요. 그래서 인간의 죽음이 어떻게 오느냐? 어, 본성 그 자체부터 나온 게 아니라 아담의 타락을 통해서 오염되고 부패되었다. 그러니까 처음, 첫 창조는 선한 창조이지만 결국 뭐예요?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아, 그런 죽음이 이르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아담의, 아담과 이브는 뭐예요? 선한 피조물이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도덕적 속성을 잘 반영하고 있고 순종에 합당하도록 지어졌는데 타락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아담에게 그때는 그러니까 뭡니까? 죄를 짓기 이전에는 자유의 선택권이 있었어요. 그러나 아, 결국 타락으로 말미암아서 그, 그 자기 의지로 타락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런 말이 제가 연결되면서 이렇게 잘못 오해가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 이 칼빈의 말은 뭐냐면 외부의 외압으로 인해서 타락한 게 아니라 자기 의지로 죄를 지어서 타락했다라는 거예요. 그 칼빈, 칼빈이 뭐라 말했느냐? 그럼 아담의 후손들은 어떻게 되냐? 그 아담의 그 부패한 본성을 물려받아서, 그래서 뭐라 그러냐? 아담처럼 자유 선택권이 없다 이거야.
그냥 다 죽음으로 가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책, 오염, 죽음 가운데 태어나기 때문에 인간은 스스로 자기 자유의지를 발휘해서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세 로만 카톨릭과 완전히 이렇게 대립을 되고 충돌이 일어나는 겁니다. 중세에는 뭐예요? 총체적인 부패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은총과 합작해서 중생에 이르게 된다. 이게 반펠라기우스주의잖아요. 그러니까 로만 카톨릭의 구원론은 이런 반펠라기우스주의인 거다. 이미 정, 정죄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 지금도 자유의지를 말한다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로만 카톨릭의 구원론을 말한다 이거예요. 그 우리가 교회사, 교리사를 알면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 배워가고 있는 거, 이 기독교 신앙의 내용이 뭐지? 이런 걸 명확하게 알게 되는 거예요. 이건 부인할 수가 없어요. 괜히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분처럼 목사님 그거는 어떤 뭐 신학자 말이죠. 그렇게 말하는 거는 정말 진짜 너무 참 진짜 이 논리적인 접근에서 너무 벗어나는 거고 그냥 회피하는 그런 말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어거스틴과 펠라기우스의 논쟁을 잘 파악했던 칼빈이 뭐예요? 인간의 의지가 하나님의 은혜와 협력하는 것이 아니다. 그걸 명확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인간의 부패한 본성에게 그러면 의지가 작동하는 건 뭐냐라고 할 때 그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물이다. 이걸 명확하게 말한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물이다. 이걸 명확하게 말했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구원에 여기 이루는 과정에서 칼빈이 그죠? 인간의 공로로는 의를 이룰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 말했잖아요. 만일 들끝만큼이라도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있다면 우리에게도 약간의 공로가 있게 될 것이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에게서 공로를 완전히 벗겨버리고자 우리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신 일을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 창조함을 받은 존재이므로 우리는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음을 가르치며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선한 행실이 다 본래 시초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가르치고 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 구원의 역사에 결코 참여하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 이는 마치 우리 구원의 전부가 전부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므로, 이게 말했지 않습니까? 전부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므로 사람은 조금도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했다니까요. 그래서 칼빈이 싫은 거죠.
칼빈이 싫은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 어떤 것보다도 인간이 구, 구원에 일도 어, 기여할 수 없다. 인간에게는 그런 자유의지가 없어. 이렇게 말하니까 칼빈이 싫은 거예요. 이게 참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이 기독교인으로서, 개신교인으로서 신앙생활을 바르게 한다, 이렇게 하려고 하면 그 어떤 것보다 구원론이 똑바르게 서야 됩니다. 구원론이 올바르지 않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정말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종교개혁자들이 어떻게 어, 잘 이렇게 구원론을 말하고 인간론을 말하는가, 이런 걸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라는 개념이 어디서 왔느냐, 이걸 알 필요가 있는 거죠. 이 자유, 김재성 박사님이 이 부분을 참 잘 말씀하셨는데, 자유의지라는 결국 어디서 왔느냐면은 스토아 철학에서 이렇게 왔다. 그것이 이제 터툴리안을 거쳐서 이렇게 긴 과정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오리겐, 암브로시스 이런 거 말하잖아요. 그 오리겐이 이 역시 이 동방 신학의 이제 중요한 한 분인데, 그러니까 오리겐도 이런 관상의 영성, 이 신플라톤주의 이런 데 관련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뭘 말하겠습니까? 어, 이런 원래 이 전체적인 흐름에 있는 사람들이 뭘 보겠어요? 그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 뭡니까? 켈레시우스 이런 사람들은 뭘 말해요? 그러니까 어, 원죄의 부정, 유아 세례에 대한 거부, 과거의 죄악들 속 은총에 대해서 제한 준 것들은 예, 정죄를 받았다고요. 정죄를 받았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우리가 하나씩 배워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거부하고 뭐 모른 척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고, 어, 분명하게 알면 우리가 가는 길을 다시 또 실수하지 않고 올바르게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더 이제 다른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지만은 이 내용들은 쭉 이제 기사들을 참고하시고, 앞부분들은 이제 제가 충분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 이 결국 뭡니까? 이 로만 카톨릭의 구, 카톨릭의 구원론, 이 구원론의 핵심이 뭐냐? 결국 뭡니까? 이 그 반펠라기우스주의, 반펠라기우스주의로 이렇게 말한다라는 거. 이 토마스 아퀴나스가 말하는 이 내용들, 신인 협력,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이렇게 나타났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결국 핵심은 뭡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칼빈과 자유의지 이렇게 말할 때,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말할 때 칼빈이 인간의 역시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말하고 자유의지는 없다. 이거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자유의지를 말하는 사람들이 칼빈이 싫으냐? 칼빈도 자유의지가 없다고 말했으니까. 구원에 관해서 인간이 일도 개입할 수 없다. 그 자유의지를 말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다 이렇게 밥상을 차려도 받고 안 받고는, 먹고 안 먹고는 인간의 자유의지야. 그런 거는 이미 이단으로 정죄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우리 현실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알고 어, 자유의지를 말하는 사람들을 경계해야 되고, 또 우리는 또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또 우리가 혹시 그런 생각을 했더라면 우리가 돌이키고, 그죠? 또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도 부족하고 우리가 다 부족하기 때문에 어, 뭐 우리가 뭘 배워가는 걸 통해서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막, 막 무조건 막 뭐라 할 게 아니라 이 성경이 뭐라 말하고 교회사, 교리사에서 어떻게 이렇게 다루어졌는가, 이런 것들을 알므로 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도 다시 수정을 하고, 그래서 어, 참 올바른 신론, 올바른 인간론, 올바른 구원론, 이렇게 신앙의 탁 기본이 바르게 잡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에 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더 이렇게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